레슨의 내용이 뭐냐면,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운동을 하기 어렵고 하다 보니 혼자서 할 수 있는 스매시 연습, 그래서 스매시의 스윙 메커니즘에 대해서 어 제가 좀 분석해드리고 혼자서도 이 정도는 연습할 수 있다라는 느낌으로 한번 어 레슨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그 스매싱에서 제일 중요한 거, 우리가 오버헤드 스트로크의 스윙의 이 느낌이 그대로 잘 전달되려고 하면 실제로 그립을 잘 잡으셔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손을 진입하셔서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잡았을 때 검지하고 중지가 떨어지는 것이 기본 그립입니다. 이 상태에서 스매싱을 때리는 때 검지가 이렇게 내려가서 엄지가 살짝 올라가는 이런 식의 주먹을 쥔 느낌의 라켓을 잡아주셔야 돼요. 그래야 손목이 원활하게 쓰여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혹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은 이런 식의 스윙이 돼서 실제로 스매싱을 할 때는 약간 이렇게 누르는, 누르는 동작이 돼요. 그래서 누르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손이 라켓보다 항상 먼저 내려가게 돼서 이렇게 스윙이 끝나게 되죠. 그러면 라켓이 감아지지 않아서 파워의 분실이 생깁니다. 그래서 라켓을 할 때는 검지를 이렇게 내리고 엄지가 살짝 올라간 상태에서 스윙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손보다 라켓 헤드가 먼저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것이 스매싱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을 제가 다른 영상에서는 라켓을 던지듯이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였고요. 이게 어 우리가 그 전문적인 용어로 쓴다고 하면은 회내라고 합니다. 근육을 안쪽으로 회전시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처음에 연습을 하실 때 어떤 자세도 취하지 마시고 그립만 잡으신 상태에서 팔은 옆으로, 자기 몸을 정면으로 봤을 때 팔은 옆으로 두신 상태에서 라켓을 이렇게 쥐시고 먼저 손목만 엄지 방향으로 회전합니다. 이렇게 꺾지 마시고 회전. 그래서 이 연습만 먼저 하세요. 이렇게 지금 손목이 이렇게 도는 게 보이시잖아요. 이런 식으로 회전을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네. 지금 이거하고는 좀 다르죠. 이것이 어느 정도까지 연습이 돼야 되냐면, 손목에 힘을 빼고 내가 낼 수 있는 가장 빠른 스피드까지 한번 내보세요. 내가 스매싱을 때릴 때 마지막에 임팩트 순간에 손목이 회전하면서 라켓 헤드로 셔틀콕을 눌러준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라켓 헤드가 움직여야 합니다. 자, 스매싱의 일 단계는 손목의 회전.
연습을 하시고, 이 단계는 팔꿈치, 상완근을 어깨를 중심으로 앞, 뒤로 움직입니다. 내전은 안쪽 근육이 늘어나는 거, 이렇게 어깨 쪽을, 팔꿈치를 빼서 어깨 쪽을 늘리는 거, 이걸 내전이라고 얘기를 해요. 손목을 이렇게 트는 것을 내전이라고 얘기하는 분도 있는데 이건 정확하게 내전이 아니라 회내라고 합니다. 가슴을 내밀면서 이렇게 늘려주고 다시 스윙해주고, 이때 중요한 거는 팔꿈치가 내 몸의 옆을 지나가려고 할 때 손목이 회전돼야 됩니다. 팔꿈치가 지나치게 앞으로 나간 상태에서 손목이 회전되면 라켓의 면이 꺾이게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온 상태에서 라켓은 던져줘야 됩니다. 제가 이걸 해볼게요. 이 단계는 지금 팔꿈치가 여기서 멈추는 게 보이시죠? 여기서 잘못하시게 되는 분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뻗어주면 어깨 올라가는 거 보이실 거고, 팔이 뻗어졌기 때문에 실제로 파워에 손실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라켓을 던지듯이 여기서 멈춰주는, 팔꿈치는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는 거예요. 팔꿈치가. 그래서 팔꿈치가 먼저 나가는 건 맞는데 내 몸의 옆에서 멈춰주고 손목이 앞으로 들어가면서 잡아채주는 거, 이 느낌으로 던져주듯이 스매싱을 합니다. 자, 그럼 삼 단계는 이제 몸의 회전까지 쓰는 거예요. 자, 오른발을 뒤로 빼고 왼발을 앞에 놓은 상태에서 왼손과 오른손은 가볍게 들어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몸을 먼저 회전해요. 몸을 먼저 회전할 때까지 얘는 기다려요. 자, 회전하고 여기서 던져줍니다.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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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삼 단계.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회전을 할 때 팔꿈치가 뒤에 기다리는 거예요. 만약에 내 몸을 회전할 때 팔이 여기까지 들어와 버리게 되면 또 눌러치는 스매싱이 되기 때문에 파워의 손실이 생깁니다. 다시 보여드리면 여기까지만 연습을 하세요. 삼 단계. 자, 사 단계는 이제 풀스윙을 만드는 거예요. 삼 단계가 그러니까 이분의 일 스윙이라고 하면 이제 풀스윙을 만드는데, 이때는 회전 기다리고 팔꿈치 스윙, 손목 스윙 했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 내려온 다음에 라켓이 여기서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오른쪽 손이 왼쪽 다리까지 들어가게끔, 그래서 이렇게요. 다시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팔꿈치 여기서 라켓 던져주고 손목 여기까지 내려온 다음에, 다음에 이렇게 손목이 정확하게 회전이 됐다면 라켓의 면이 약간 바깥쪽으로 보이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오셔야 돼요. 스윙이 제대로 되면 손등이 앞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 동작에서 잘 못하시는 분 이렇게 하세요. 여기서 너무 꺾어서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시죠. 손바닥이 하늘을 보게 되면 안 돼요.
이렇게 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올바른 스윙은 내전, 던지고 회내하고 여기까지 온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서 손등 정면을 보이게 이렇게 끝나면 됩니다. 스매싱은. 그래서 이 연습을 빠르게 해보면 회전, 이렇게 니은자처럼 움직이는 느낌이 들죠? 이렇게 옆에서 보여주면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하면 이게 사 단계입니다. 여기까지 하면 풀스윙은 끝났어요. 여기에다가 우리는 두 가지를 더 집어넣어서 스매싱을 완성합니다. 하나는 스윙의 스피드에 가속도를 붙이는 거 하나, 두 번째는 체중을 붙이는 거 둘. 가속도는 왼손으로 붙입니다. 왼손을 빨리 당겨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스윙의 스피드를 높이기 위해서는 이 왼손을 굉장히 빨리 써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왼손을 빨리 써서 오른손이 빨리 지나가게끔, 왼손을 빨리 당기는 만큼 오른손은 빨리 가게 됩니다. 스매시를 할 때는. 그러면 가속도가 붙어요. 자, 두 번째 말씀드렸던 게 체중. 체중은 오른발에 있던 체중이 왼발로, 왼발로 이동하면서 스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럴 때 오른발을, 오른발을 앞쪽으로 차는 스윙을 일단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계시잖아요. 벌써 느끼셨겠지만 오른발을 앞으로 내밀게 되면 상체는 뒤로 젖혀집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오른발은 스윙을 할 때 뒤쪽으로 받아주세요. 뒤쪽으로. 그래서 중요한 거는 허리를 쓰기 위해서는 오른발이 스윙을 하는 순간에 뒤쪽에 있어야 돼요. 허리를 쓰려면 이렇게 스윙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배드민턴에서 오버헤드 스트로크의 스윙이 야구하고 비슷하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투수들이 와인드업을 해가지고 공을 던질 때 다리가 뒤에 있죠. 절대로 이렇게 던지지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한다는 거는 좀 안 맞는 것이죠. 강하게 던지고 허리를 쓰려면 오른발이 뒤쪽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 던질 수 있죠. 그래서 투수들이 던질 때 던지고 발이 들어오죠. 배드민턴도 치고 발이 들어와야 허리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스매싱을 때리고 앞쪽으로 원활하게 들어가기 위해서 오른발 스윙 이렇게 들어가면 빨리 들어갈 수 있죠.
들어가기가 어렵죠. 오른발을 드는 스텝도 있어요. 그것은 다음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른발을 드는 것이 무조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스매싱의 가장 기본에서는 오른발을 뒤쪽으로 빼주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이렇게 여섯 단계로 연습을 하시면 스매싱의 스윙은 만들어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에서 어, 스매싱을 좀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예전 영상에서 제가 어, 스매싱은 공간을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공간을 만들 때 발을 쓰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걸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배우셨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오른발을 그냥 빼는 걸로 이렇게 배우셨죠? 실제로 해보면 오른발만 빼면은 실제로 뒤로 나갈 때 굉장히 늦어져요. 그래서 저는 이 상태에서 왼발을 오른발 앞쪽에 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두고 이런 식으로. 자, 앞에서 보여드리면 이 상태에서 왼발, 오른발. 그래서 이 앞으로 나간, 앞으로 나간 왼발이 내 몸을 뒤로 밀어주고 이걸 중심을 받아서 스매싱하고 다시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왼발, 오른발, 스윙. 이제 이렇게 하시면 스매싱의 손목부터 체중 이동까지 모두 마무리됩니다. 여기에 앞뒤로 풋워크를 붙이면 스매싱 전체가 완성되는 거죠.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체육관에 못 가시는 분들도 댁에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이런 식으로 연습을 계속 해주시면 언젠가 체육관에 가서 우리가 맘 편하게 다시 운동할 날이 올 거잖아요. 그때 정말 멋진 스매싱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일 단계인 손목 회전만 갖고 공을 치는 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손목만 가지고 이렇게 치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 단계는 상완근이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러면 상완근이 왔다 갔다 하면서 라켓을 스윙했죠. 자, 삼 단계는 가슴을 펴고 이렇게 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스윙을 빠르게 할 때는 왼손을 빨리 쓴다. 그죠?
왼손을 빨리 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왼손을 빨리 쓰면서 오른팔이 빨리 넘어가게끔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체중을 이동할 때는 이런 식으로요.